안녕하세요. AUTOsound21입니다. 저희는 아우디 TTs 2010년식 차량에 AUX를 개조하여 3.5 파이도 사용하고 블루투스로 어드밴스 블루투스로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또한 순정 유닛과 트렁크 순정 앰프에 문도르프 헤드캡을 장착하여 사운드에 도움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면 CD quality 음질이 어드밴스 블루투스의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말 하기로 해. 지금만이면 나는 충분해. 우린 세상 그 무엇보다 더 커다란 사랑하는 마음 있으니 언젠가 우리 늙어 지쳐가도 지금처럼.
2010년식 TTS 차량에 어드밴스 블루투스 그리고 문도르프 헤드캡 장착 후 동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